안녕하세요. 소사청소년센터 자원봉사활동단 소사나우에서 대표로 나온 김유민입니다. 여러분들이 소사나우가 어떤 자치조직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 소개하기 위해 나오게 되었습니다. 소사나우는 봉사를 통해 나날이 발전하는 우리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지역사회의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하기 위해 청소년이 주도적으로 실천하는 봉사 동아리입니다. 먼저 봉사를 체계적으로 기획하기 위해서 어떻게 진행하는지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획회의를 하여 지역사회의 문제점을 찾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이 과정에서 활발하게 의견을 도출하고 역할 분배를 하여 효율적인 봉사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봉사평가 회의를 통해서 피드백을 반영하여 다음 봉사활동의 문제점을 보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 설명한 기획활동 방법으로 진행했던 봉사활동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부터 2019년까지는 친구 갈등을 겪는 청소년에게 우정여행과 우정선물 제작을 했고, 학교폭력 예방과 경각심을 일깨우는 폭력의 온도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또 청소년의 의견을 말할 수 있는 청소년 토크쇼를 개최해 세대 간 통합에 노력했습니다. 2020년에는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응원 캠페인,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마스크 스트랩 제작 기부 활동과 같은 지역 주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봉사활동을 진행해 보았고, 청각장애인들을 위한 유튜브 자막 달기 봉사와 의료진 응원 활동과 같이 지역사회에 소외된 사람들이나 감사한 분들을 위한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2021년에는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기 위해 의료진 노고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간식백과 응원 편지를 써 소사보건소 의료진 분들에게 직접 전달하였고, 심해지는 환경오염을 줄이고자 지역 주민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캠페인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2021년 마지막 활동으로는 개인 방역 수칙을 강화하기 위해 손소독제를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임한 덕분에 대회에서 장려상, 경기도 지사상까지 수상하는 업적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2022년도에도 지역사회에 초점을 맞춘 봉사를 통해 지역 주민분들께는 봉사에 관심을 가질 기회를 드리고, 우리 소사나우에게도 코로나19로 힘든 상황에서 봉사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와의 연대의식을 쌓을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